질문하시죠.
네, 저는 메가스터디 22년 차고요. 네, 2006년도에 인터넷 강의를 시작했는데요. 그 당시만 해도 홍일점 최연소로 시작을 했어요. 2013년도까지 했고요. 네, 그리고 오늘은 그 세계시민과 지리 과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텐데, 제가 2015 개정 세계지리 교과서하고 2022년도 세계시민과 지리 교과서를 비교해 본 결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세계시민과 지리를 선택하셨을 경우에는 현재 세계지리 내신 문제와 수능 문제랑 거의 유사하고요. 미리 기후단원이라든지 이런 것만 준비하시면 2028 수능 예비 예시문항을 이게 있어요. 거기에 8문제 내지는 9문제가 거의 유사해요. 그래서 제가 비교 문제까지 드렸는데 혼자서 공부하기가 힘든 내용이 세계지리의 기후단원이에요. 그래서 방학 동안에 혼자서 준비하기 힘들 경우에는 현재 세계지리의 기후단원과 같은 전체 내용을 미리 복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서도 봤더니 현재 2015년 개정 교과서와 내용이 유사하고요. 그리고 교과서 내용도 거의 똑같아요. 예. 그리고 네, 이런 내용은 2022 개정 교과서인데 2015 세계지리 교과서와 거의 내용이 똑같아요. 그리고 네, 예시문항 문제지 통합사회인데요. 제가 가시기 전에 제가 바깥에 여기 25문항 전체 다 있는 거 해설지까지 만들었으니까 그거 가지고 가시고요. 요런 문제를 예시 문제로 드렸는데 요게 가장 어려운 세계지리의 기후 문제예요. 근데 요게 2022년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정답률 50% 미만짜리 문제인데 거의 유사하지요. 그쵸? 그래서 교과 과정이 바뀌었다고 해서 새로운 문제를 내는 게 아니고 예전에 배웠던 내용까지 계속 누적해서 문제를 풀면 네, 새로운 입시 과정에서 또 혼란 없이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이거 이외에도 제가 문제를 찾아봤더니 예시문항으로 줬던 문제와 요런 문제는 거의 유사하고 조금 더 쉬워졌어요. 과학탐구까지 같이 해야 되다 보니까 부담을 덜어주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뭐 난민 문제라든지 교과서 앞에 미국, 멕시코, 캐나다 협정, 유럽 연합이라든지 이런 세계의 경제 상황 이런 거 상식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들로 주니까요. 별 부담 없이 하시고, 또 세계 시민과 지리를 선택할 경우에 통합사회 수능 문제에서도 7, 8문제, 많게는 10문제까지도 커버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하고 교과서도 제가 본 결과 지금 세계지리와 거의 유사하고요. 네. 그리고 세계시민과 지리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맡은 학생들은요, 제가 직보에서는 1대1로 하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힘들지만 시간을 빡빡하게 해서 한꺼번에 모아서 직보를 하는 것보다 학생들의 수준에 맞게 최상위 친구들은 모르는 것만 따로 질문을 또 받고요. 또 처음에서 힘든 친구들은 다시 기초부터 한다든지 해서 제가 중간 성적인 친구들은 최상위로도 올리고, 그리고 최상위 1, 2등을 다투는 애들들은 압도적으로 100점 맞게도 해드리고 해줬고, 또 이게 어떤 문제가 나올지 또 모르는데 제가 단원별로 100문제 이상 빨리 푸는 애들은 더 주세요 했을 때는 200문제, 300문제씩 주고 있고요. 또 제가 인근 학교의 기출문제를 봤더니 20년 전 전국 모의고사에 나왔던 자료까지도 어디서 찾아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자료를 그대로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그 자료, 누적된 자료를 싹 다 가지고 있고 정답률까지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학교 수준에 맞게 그 학교 선생님의 취향에 맞게 제가 자료를 다 주고 있고, 제가 개인 번호도 다 오픈해서 새벽까지도 질문을 다 받고 있으며 학교별로 다 맞게 해드릴 테니까요. 저 믿고 세계시민과 지리 선택하셔서 자료도 요청하시고 저와 개인적으로도 피드백 계속 주고받으시면서 좋은 성적 얻기를 바랍니다. 어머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